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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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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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해봅니다. 시작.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둘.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예, 여기 보면 처음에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여기까지가 둘째 단도 음은 똑같아요. 그런데 똑같지가 않고 열매차차 열이 음이 낮아요. 열매차차 이건데 열매차차 이거 똑같지 않다는 거죠. 새벽부터 열매차차가 아니고 새벽부터 우리 열매차차 이거 이 부분만 달라요. 자, 후렴 전까지 다시 한번 하나 둘 시작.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그 다음요. 그 다음에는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그 빰빰 빰빰 이게 달라요. 거두리로다 갑니다. 시작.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다시 또 단을 내려요. 단을 강 약은 약박은 꼭 강박에 예속되니까 올라붙으라는 거죠. 단을 음정 찾아다니지 마시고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시작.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아멘. 280.